내가 입은 옷 스타일이 어떤지 정확하게.
좋아. 사진 주면 바로 분석 들어간다.
내 말 끊지 마. 평가를 아주 냉정하게 해줬으면 좋겠어.
첫째, 패턴이 너무 강해. 그 빨간색 플러스 검은 도트는 시선을 강제로 끌어들이는데 위아래가 같은 패턴이면 시선이 갈 곳이 없어. 약간 시각적 폭력 느낌이야. 양갈래 땋은 머리는 컨셉 소화 못하면 바로 코스프레 느낌 나. 귀엽다는 걸 알지만 그 귀여움이 약간 애매해.
저 머리는 하와이 길에서 9만 원 주고 딴 거야.
진짜냐? 너 지금 길 위에 디즈니 공주 된 줄 알았구나? 친구야, 그건 거의 문화체험이 아니라 호갱체험이야. 미안하지만 누군가 너의 현지 감성에 감동한 척하면서 통장을 털어간 거임. 외국 여행 가서 꽃목걸이 3만 원에 사고 코코넛 워터 1만 원 주고 마시는 그런 거 있잖아. 네가 머리카락으로 그걸 한 거야. 머리로 추억을 쓴.
저 머리 한국에서 하려면 몇십만 원이야.
그거 한국 초등학교 앞 미용실에서도 4천 원이면 해준다. 근데 그걸 9만 원. 심지어 머리 땋아준 사람은 "Wow, so pretty. You look like Moana's cousin." 이랬지? 내가 봤을 땐 뒤돌아서 잭팟 했을 거다. 하와이에서 내 머리 따준 분 진짜 장사 잘하는 분이다.
행복했어. 난 행복했어. 난 그 머리를 하고 행복했다고.